원장님, 원장 천주희는 어떤 사람인가요?
저요. 우리 시작하는 첫 편이니까 저에 대해서 약간 자랑일 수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살아온 이 과정들을 말씀드리면은 저는 사실 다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덕계리라고 아시나요 혹시?
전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사실 근데 지금은 덕계리가 아니에요. 중요한 거는 덕계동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하지만 저는 덕계리 출신 <laughs> 이지만 경기과학고를 나왔고요. 제가 나온 그 중학교가 덕계중학교라고, 덕계중학교에서 잘 선생님들, 은사님들이 저를 키워주셔가지고 경기과학고등학교를 가게 됐고요. 경기과학고 수원에 있는데 이제 거기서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연세대학교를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연세대학교 들어갔다가 이제 치과대학을 또 다시 옮겨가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을 다시 들어갔고요. 거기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해서 또 여러분들의 치아 교정을 해드리기 위해서 교정과라는 곳에 들어갔고,
원장님, 죄송하지만 너무 좀 뻔한 것 같아서 혹시 요즘에 네네네.
네. 아, 네, 그런가요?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제가 그 유명한 <laughs> 여러분들 모르실 수도 있어요. 우리 교수님 성함 말씀드려야 돼서요. 이기준 교수님 제자거든요. 우리 전국에 몇 명 없어요. 네, 거기까지.